대한민국의 국통맥을 온전히 바로 세우고 잃어버린 인류 원형 문화와 역사 정신을 되찾기 위해 큰 발걸음을 내디딘 대한사랑.
두 마리 용이 여의주를 갖고 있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쌍용 희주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 설명에는 쌍용 희주라고 합니다. 희가 이제 그 희롱할 희자를 쓰죠. 이제 두 마리 용이 그 여의주 하나를 가지고 있는 그림이죠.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설명에는 이제 명나라 때 들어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고요. 이미 신라 시대 때, 그다음에 백제 시대 때 이 두 마리 용이 여의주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다투는 건지 혹은 양보하는 건지 모르겠는 그런 도상이 옛날부터 전해져 왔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보시면은 어 중국 설화에서 영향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중국 설화의 그 근원지가 어디냐면 천지라고 하는 연못이에요. 어디 많이 듣던 이름이죠, 천지. 근데 그 중국 설화에서는 그 천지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백두산 천지라는 얘기는 없고요. 그냥 천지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신서, 그 선녀들이 내려와서 목욕을 하는데 어, 곰 모양의 요괴가 나타나서 겁탈하려고 하니까 거기에서 수련하고 있던 두 마리 청룡이 그 선녀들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쫓아내고, 그래서 그 여, 그 선녀들이 하늘로 올라가서 왕모에게, 왕모께 그, 아, 이러이러해서 구해줬습니다 라고 해서 그 왕모께서 이 두 마리 용에게 너네들 수련을 해서 선이 될 수 있게끔 선물을 줍니다. 어떤 선물을 주냐면 황금색 여의주를 줍니다. 근데 하나만 줘요. 그랬더니 이 두 착한 두 용이 어떻게 하냐면 서로 그 여의주를 갖지 않고 서로 양보합니다. 그러니까 용이 막 하늘을 나는데 여의주는 한가운데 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이 그림이 시작됐다라고 중국 사람들은 얘기하는데, 그 이야기에는 이제 그런 청룡 얘기가 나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용은 청룡이 아니라 하나는 황룡이고 하나는 청룡입니다. 그럼 여의주의 주인은 누굴까요? 황룡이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 그림은 이제 전통적인 우리 도상인데, 이 그림이 어디 또 그려져 있냐면 그 창덕궁 비원에 가시면은 관덕정이라고 하는 정자가 하나 있어요. 그 정자 천정이 이런 식으로 황룡과 청룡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의주와 함께. 그리고 이와 똑같은 그림이 또 어디 있냐면 흥인지문, 동대문에 가시면은 천정에 그 문 입구 천정에 이렇게 두 마리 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흥인지문을 예로 들면은 흥인지문은 동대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쪽을 상징하는 청룡과 그 다음에 그 문 안쪽에 있는 황룡, 임금님을 상징하겠죠. 그래서 아마 두 용이 황룡과 청룡으로 배치가 된 것이 아닐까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용이 이렇게 여의주 하나를 가지고 경합 혹은 서로 양보 혹은 화합하는 이 과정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그 경복궁 근정전 천장에 가서 보시면은 잘 나타나 있습니다. 경복궁 근정전 천장에 있는 그, 그 그림을 설명을 드리면 어떤 형태냐면 두 마리 용이 서로 꼬리를 물고 이렇게 순환하는 구조입니다. 그 어떤 의미냐면 음양이 순환하듯이 순환한다는 상징을 갖고 있고 그 가운데 여의주를 두고선 서로 이 순환, 화합하는 것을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의주 그리, 여의주와 그다음에 이 용이라고 하는 그림은 예로부터 사실은 제왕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제왕을 상징하기 때문에 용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이제 임금님을 상징하는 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그 많은 용 중에서 진짜 임금님을 상징하는 것은 어떤 용이겠습니까? 황룡이죠. 그래서 정조 임금님 행차도에 보면은 그, 그 행차도 맨 앞에 어떤 그림이 나, 나가냐면 큰 깃발에 용 두 마리, 황룡 두 마리가 서로 꼬리를 꼬리를 물고 이렇게 날아가면서 가운데 여의주를 품고 있는 그런 그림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여의주와 이 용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어, 어떤 제왕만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신선 수행 문화에서 예로부터 이 임금도 상징했지만은 우리 몸속, 그다음에 대자연에 존재하는 망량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깨비, 망량 이런 표현을 하는 그런 자연 영신을 표현하는 겁니다. 이 문화가 그래서 우리가 제왕만을 상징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조선시대 때만 해도 수많은 농, 농가들은 농기라는 걸 세웁니다. 그 농기라는 것을 세우고 농사를 짓는데 그 농기에는 무엇이 그려져 있냐면 용이 그려져 있고 여의주가 그려져 있습니다. 잉어도 그려져 있고요. 현무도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를 내려서 농사를 잘 짓게 해주는 그런 고마운 신이 이 동양의 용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상반된 것이 이제 서양에서는 불의 신이에요. 불을 뿜고 그 다음에 약간의 박쥐 같은 형태를 갖고 있죠. 이런 그 문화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서양에서는 용이라고 하면은 사실 데몬, 악마의 상징이 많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동양에서 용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이롭게 도와주는 그런 유익한 신으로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이 용 그림을 통해서 이 동양과 서양의 차이점을 알 수 있고 한민족 전통의 이 용에 대한 관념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는데, 다행히, 아니, 안타깝게도 여기는 농기가 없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데, 농기 같은 경우에는 어디를 가면 보실 수 있냐면 민속박물관 같은 것을 방문하시면은 이 농기, 옛날 농, 그 농가에서 혹은 이 농촌에서 썼던 농기들을 볼 수가 있고, 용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제왕의 상징이 아니라 물을 다스리는 신으로서, 자연신으로서 옛날부터 이 섬겨왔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고요. 이 이제 그런 그림들이 여기 쭉 펼쳐져 있는데, 이 가운데 보시면은 재미있는 그림들이 좀 있습니다.
원래 이런 전통적 그 관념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께서 그 잘 아시는 마고 할머니 얘기 아시죠? 마고 할머니가 타고 다녔던 것이 봉황이라고 합니다. 해선팔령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보면은 이 여신, 여선, 여선, 여신선이겠죠. 여선께서는 이 봉황을 타고 있고 그 옆에 있는 남자는 이 용을 타고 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이 그냥 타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악기, 악기를 하나씩 들고 있습니다. 어떤 악기를 들고 있냐면 이 여, 여신선은 생황이라는 악기를 들고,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남신선은 피리 같은 악기를 들고 있는데 이 악기는 퉁소로 추정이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이, 이 봉황이라고 하는 이 동물의 소리는 그 다섯 가지 소리를 갖고 있다라고 해요. 이걸 우리 쉽게 얘기하면 궁상각치우 율려 소리를 내는 거죠. 이 율려 소리를 낸다는 것은, 이 율려 소리가 물은 녹고 율려, 율려 소리가 퍼진다는 것은 이 세상이 아름답고 평화롭고 살기 좋은 낙원 세상이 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율려 조화 세계라고 표현합니다. 그 율려 조화 세계를 표현하는 그 상징이 바로 두 가지 악기인데, 하나가 생황. 이게 이제 봉황이라고 하는 것은 암수를 좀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암컷의 소리를 생황이라고 하고요. 수컷의 소리를 이 퉁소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두 가지 악기의 유래가 이 봉황에서 유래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일 층에서 이야기하는 설명드릴 그 백제 금동대향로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조선 사람들은 유교에만 빠져 있었을 것 같은 이 조선 사람들은 이렇게 이 선 문화를 상당히 사랑했고 애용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좀 그림들 보시면은 잘 아시겠지만 유교적인 색채는 사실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한국 사람들은 고려시대 때는 불교를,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는 유학을 섬겼지만 그거는 정치 이념이었고, 민간, 그 사람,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 안에 내용물은 무엇이 있었냐면 예로부터 풍류라고 하는 전통 철학과 사상을 갖고 있었어요. 그 전통 철학과 사상 풍류를 이 최치원 선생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현묘지도, 현묘한 도가 있으니 풍류다, 이런 표현을 썼죠. 그 풍류라는 그 표현, 그 명칭은 뭐 백제 사람들은 달리 했을 수도 있지만은 원래 우리 민족이 불교가 들어오고 유교가 들어오기 그 이전부터 갖고 있었던 원래 그 고유한 문화적 특성이 이 풍류였고, 그 풍류가 어, 지, 우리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전부 다 서양식 옷을 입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린 전부 다 한국 사람이잖아요. 옷을 바꿔 입었을 뿐이지 중국식 도교적 인물들을 가지고 표현했을 뿐이지, 그 이런 이 선도적인 이 풍류 선에 대한 그 애정은 그 입고 있는 옷이 달라도 동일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천오백만 대한국인 여러분, 대한 역사문화 광복 대장정에 동참하지 않으시겠습니까?